학습 준비도 검사는 학생이 학습 및 학교 생활에 심리적으로 불편을 느끼거나 부적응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 심리검사를 이용하여 문제를 명확히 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심리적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학습 유형 검사는 학생의 학습 동기와 조절 능력, 그리고 학습 행동을 진단하는 검사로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올바른 학습 능력을 위한 검사 도구입니다. 학습 유형 검사는 선생님께 국가기초학력지원센터 사이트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받고 로그인하여 검사를 실시하고 검사 후 결과지를 조회하여 확인하는 절차 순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먼저 선생님께 요청하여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받습니다. 전달받은 정보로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 되었으면 진단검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상단 진단도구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학습 준비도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영역은 사이드 메뉴입니다. 사이드 메뉴를 선택하면 해당 카테고리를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다른 학교급이나 교과를 선택해 다른 진단도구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검색 조건을 선택하면 선택된 조건에 맞는 진단도구가 자동으로 조회됩니다. 이때 검색 조건을 초기화하려면 초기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 조건으로 조회된 진단도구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학습유형검사 진단도구를 클릭하여 학습준비도 검사 안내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학습준비도 안내 화면입니다. 간단한 진단도구 검사 방법을 확인할 수 있고 사용자의 회원 구분에 따른 진단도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학생용 진단도구 상세 내용입니다. 실시 버튼을 클릭하여 온라인 검사를 시작합니다. 모든 문항에 답변한 뒤 제출하기를 클릭합니다.
검사지를 제출하시면 바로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지 조회를 위해 검사지 보기를 클릭합니다. 해당 진단도구 검사 결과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는 메인 화면에서 My Page, 검사 이력 관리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